설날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떡국 아니겠어요? 아, 떡국 정말 맛있고 모두가 좋아하는 음식인 것 같은데 우리가 언제부터 왜 이렇게 설날에 떡국을 먹었을까요?
어, 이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는 열양세식이라는 책을 살펴봐야 됩니다. 이 열양세식이라는 문헌은 조선 후기 사람들의 풍속을 기록한 책인데요. 이 책에 떡국에 대한 정의가 굉장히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좋은 맵쌀을 빻아 채로 곱게 친 후 안반에 놓고 자루 달린 떡매로 쳐서 길게 만든 가래떡을 엽전 모양으로 썰어 육수에 끓인 음식 이라고 기록돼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먹는 떡국과 굉장히 흡사하죠. 그래서 떡국을 언제 먹었는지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이런 문헌으로 추론해 봤을 때 늦어도 조선 후기부터는 먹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또 이 떡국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의미가 있잖아요. 이게 떡국에 쓰이는 가래떡이 굉장히 길게 늘어나죠. 그래서 이 떡국을 만들거나 먹는 사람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길 바라는 무병장수의 의미가 담겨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떡국을 먹으면 뭐도 같이 먹죠?
나이요.
나이도 먹죠. 그래서 예로부터 떡국을 나이를 먹는 떡이라고 해서 한자어로 첨세병이라고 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나이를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럼 그 떡국을 들고 저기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먹으면 먹고 가고 먹고 가고 하겠네?
진짜 가라.
괜찮아. 애는 착혀.
아니, 떡국 다들 드셨어요?
아, 저는 안 먹었어요.
왜요?
나이 먹기 싫어가지고 어렸을 때 좀 안 먹어가지고 지금 좀 이십 대 같지 않아요?
그래서 제일 젊구나.
와, 이렇게 싸해진다고? 이렇게 안 받아준다고요?
아, 그러면 이쯤, 이쯤에서 우리 그 잘하시는 거 있잖아요. 우리 동영 리포터의 떡국 이행시 한번 들어볼까요?
어, 괜찮나? 괜찮을까?
그러니까 준비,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했지, 했지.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떡!
갑자기? 떡 사세요.
오, 좋아요, 좋아요. 국!
국 사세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자존심. 죄송합니다.
네, 다음을 기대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우리 떡국 먹으면 한 살 더 먹는다. 뭐 이런 말이 정말 정경 우리 문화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을 대표하는 음식 떡국은요, 같은 듯 하면서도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해요. 우리 그러면 맛의 대명사 전라도에서는 어떤 떡국을 먹나요?
전라도에서 먹는 떡국은 바로 닭장 떡국인데요. 닭 한 마리를 넣어가지고 거기 육수를 그냥 싹 뺍니다. 거기에다가 떡을 넣고 끓이고 닭 한 마리는 다 결대로 찢어가지고 거기 위에 딱 올려서 먹으면 이게 뭐가 어떤 맛이냐면 약간 삼계탕하고 떡국의 중간 맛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진짜 보양식이 따로 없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꼭 드셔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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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도는 공이 들어갔죠?
네.
저희는 회가 들어갑니다. 굴하면 떠오르는 지역이 있어요. 어디?
통영.
그렇죠.
콩.
통영굴 알거든. 여러분 다 알잖아요. 요즘 또 제철이야. 이 굴이 통통하이 올라와가지고 떡과 굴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바다의 향을 머금는 떡국 한 입 베어 먹는 순간 한 그릇 뚝딱. 정말 맛있거든요. 시원해요.
아, 맛있겠다.
와, 굴떡국까지 나왔고요.
굴을 저렇게 넣으면은 맛이 굴 때리겠는데요?
야, 이쯤에서 하나 던져보긴 했는데.
괜찮네.
충청도는 어떤 떡국인가요?
예. <laughs> 예, 충청도는요, 이 떡국의 본연의 맛을 좀 많이 느끼게끔 할 수 있습니다. 생떡국.
어? 생떡국?
갓 빚은 생떡을 넣습니다. 그래서 자극적이지 않고 슴슴하면서 심심한 맛인데 계속해서 끌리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느긋한 충청도 사람이라도 이것만큼은 급하게 먹을 수밖에 없다. 요 정도의 맛을 자랑합니다.
어우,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겠는데 군침 돌아요. 강원도는 어떤가요?
아, 강원도는 좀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만두 떡국.
어?
어, 만두 떡국.
흔하네?
이 아니 근데 느낌이 의미가 있어요. 강원도에서 유명한 초당두부를 넣고 그 갓 빚은 만두를 넣어서 온 가족이 먹는데 만두가 뭐처럼 생겼어요?
어?
복주머니.
복주머니.
아,
그래서 복을 한 그릇 싹 먹는다는 느낌. 복이 들어오는 그 국인 거죠. 만두 떡국.
의미가 있네.
너무 괜찮다.
너무 이쁘죠? 너무
제주도 나오나요?
네, 제주도는 몸떡국이라는 걸 먹습니다.
에?
몸떡국?
몸떡국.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의 톳을 몸이라고 하는데요.
어, 너무.
아,
어, 거기에다가 떡까지 넣어가지고 쫄깃쫄깃한 이 식감까지 딱 살리면 그 맛이 부드럽고 고소하고 진득한 그런 맛이 나는데 제주어로 바로 배지근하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해요.
배지근?
예. 아우, 진짜 일품이에요, 일품.